종로구에서는 구직자를 위해 실무에 필요한 교육부터 관련 업체 취업 발송까지 원스톱인 직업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종로구민을 위한 직업교육 프로그램. 이천이십사 년 직업교육 프로그램에서는 삼월에는 경비원으로 취업할 의사가 있는 사십에서 육십구 세 구민을 위한 일반경비원 양성 교육, 오월에는 커피 관련 직업군을 꿈꾸는 구민을 위한 바리스타 양성 교육, 구월에는 의류, 제조, 공제 관련 취업을 희망하는 구민을 위한 의류제조업 재봉사 양성 교육, 십일월에는 요양보호사로 취업할 의사가 있는 구민을 위한 요양보호사 양성 교육까지 다양한 분야의 직업교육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교육 장소, 일정 등 세부 사항은 종로구청 홈페이지에 접속해 행정정보, 구청소식, 공지행사 메뉴를 통해 참조하거나 일자리 플러스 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교육과정 이수 후 취업 지원 서비스까지. 교육과정 이수 후에는 종로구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통해 각종 취업 지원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하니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겠죠? 구직에 필요한 교육부터 취업까지 연결받을 수 있는 종로구 직업교육 프로그램. 지금 바로 종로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